네, 저희 감독님 먼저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스위치를 연출한 마대희입니다. 오늘 저희 영화 개봉 첫날인데 첫날부터 평일에 저희 영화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소문 많이 내주시고 좋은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영화 보시면서 힐링 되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마이크를 넘겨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위치에서 로이 역을 맡은 박소희입니다. <laughs> 다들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다음에 또 보러 와주시고, 그리고 또 소문 많이 내서 같이 행복한 새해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많이.
안녕하세요. 저는 스위치에서 로하 역을 맡은 김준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좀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메가박스에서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메가박스 다녀와고요. 예, 반장 역할을 맡은 권상우입니다. 예, 오늘 드디어 영화를 개봉했는데요. 이렇게 평일날 극장에 오셔서 오는 것도 힘드셨을 텐데 우리 영화를 봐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확실히 월타가 더 관객이 더 많으시네요. 사실 들어올 때 많이 좀 긴장됐었거든요. 저희가 지금 스타트는 사실 바닥에 있는데 영화 보신 분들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정말 저희는 입소문이 정말 필요한 영화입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죠? 네, 저는 마대윤 감독님의 이 영화를 선택할 때부터 이런 영화가 잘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가족들과 자녀분들과 어머니와 같이 볼 수 있는 유일한 영화니까요. 여러분들 주변에 좀 소문 좀 많이 내주셔서 구정 때도 가족분들과 다른 분들이 많이 볼 수 있도록 정말 다시 한번 말하겠지만 도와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이렇게 인사만 드리고 들어가면 너무